예, 오늘은 구월 이십팔일 주일 아침입니다. 지금 팔월 초에 심은 김장배추의 모습인데 지금 겉에 있는 우거지를 다 벗겨놔 버렸습니다. 아, 왜 이걸 이렇게 제가 지금 다 벗겨놨냐면, 제가 이 배추를 심고 여기에다가 이제 한랭사를 씌워서 어, 이제 속에 벌레가 안 생기겠거니 하고 방심을 좀 했습니다. 그랬더니 이 우거지 이 바깥쪽으로 진딧물이 너무 많이 껴서 지금 제가 수확하기까지 한 열흘 정도 남았는데, 아, 약을 친다는 것이 조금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, 어, 겉잎을 다 벗겨 놓은 상태입니다. 이 밖에 심은 것은 오히려, 어, 더 깨끗하고 좀 통도 더 크고 지금 벌레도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, 이것들도 지금 보면 이 속이 지금 다 차가지고 이제 앞으로 한 열흘 정도 있으면 이제 수확을 해야 되는데, 아침에 물 주면서 밑에 잎을 다 들춰봤습니다. 들춰봤더니 여기에는 뭐 일단 벌레의 흔적이 거의 없고, 뭐 있어도 한두 개 정도, 뭐 앞으로 열흘 동안은 그냥 놔둬도 뭐 번식이 그 정도까지는 되지 않을 것 같아서 지금 약도 안 치고 지금 이렇게 놔둔 상태입니다. 이 안쪽 텃밭에 심은 배추도 아직 수확하려면 한 열흘 정도는 더 있으면 아무래도 속이 더 꽉 찰 텐데, 제가 아침에 이렇게 눌러보니까 속이 어느 정도는 찼습니다. 어느 정도는 찬 것 같고, 또 수확을 뭐 한 열흘 남겨놓고 약을 친다는 것도 좀 그래서 오늘 이렇게 다 벗겼고, 이따 오후에 얘네들을 다 잘라서 어, 수확을 해서 절인 다음에 월요일날 김장을 담을지 아니면 하루 이틀 더 놔뒀다가 김장을 담을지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. 앞으로 김장배추 수확을 앞두신 분들 저처럼 이렇게 조기에 우거지를 다 벗겨내는 일 없도록 수시로 점검하셔가지고 여기 벌레가 있으면 어, 방제하시고, 특히 이 진딧물은 어, 한두 마리가 끼게 되면 금방 증식을 합니다. 다른 벌레에 비해서 증식의 속도가 굉장히 빠르니까 진딧물 방제 잘, 어, 마무리까지 잘 하셔가지고 통큰 배추 수확하시기를 어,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